고향극장. 먹어! 내는요 나이는 제일 어려도 맛동소리요.
안녕하세요.
나이도 두 번째, 서열도 두 번째 이화옥이고요.
안녕하세요.
김계화는 막내 동서인데요. 나이는 제일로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넘버원이지요.
야, 이놈들아!
저 봤나?
우리 세동서와 노총각 이부 보시래요.
시와.
우리 세동서는요 한 동네 사는데요.
내 나는 식이요.
막내가 뭐 그런데
막내 동서가요 부쩍 대들어요.
에이?
마동서 오늘 빨리 와야지.
제게 형.
나이 제일 많다고 대우 좀 해달래는 무리라. 야는요 우리랑 친한 노총각이래요.
색시가 있어가지.
실지면 우리가 저한테 가면 국수 먹으려고 지금 기다리고
죽기 전에 국수 얻어 먹어야지.
목이 자개가 나다.
그런 얘기 없었잖아.
여자 있대.
모기총각 선분닭이 뭐 좀 사주려고 했는데요.
이게 낫다.
나 이게 낫네. 이거 내 이게 더 낫다.
이거요? 이거 고추 있는 게 뭐?
아이고.
아이고 마음이 마음이 안 맞아. 화딱지가 나서 이리 있젠소. 나이는 어려도요 내가 형님인데 자꾸 내 말에 토달면 쓰나.
형님 화났어. <laughs>
채 보면 머리나.
내가 사는 걸 왜 무시하고 남해로 그래가지고 신발 주고 하고 내가 오늘 화가 많이 나서.
밥 먹어야지.
안 먹어.
<laughs>
막내 형님 약 올리지 말어.
약 안 올려. 나 꿀집이야.
아이고 가보자. 못 이기처럼 하고.
그렇지. 그래야지.
못 이기처럼
그렇지. 형님 말 잘 들린다. 아싸.
뭐? 내가 그래도요 큰 형님이니까요 어른답게 한 봐주려고요.
이거 한 단 오면 돼.
한 단에 3,000원. 몇 개나?
미안하지만 막내 동생 좀 또 가서.
남의 식이고.
잊지 말고.
의도적으로 시키시는 것 같은데요.
막내 동생 맏동생 말 들어야지.
막내 부상타.
일부러 골탕 먹이는 거 아니래요. 막내 동생만 집 한 개가 없사 손이 남아기래요. 옛날에는요 나한테 찍소리도 못했어요.
몰랐네. 내보다가 그 엄마는 아는 게가 까불 칠 때 시집 와서 응가 까불치고.
아유, 그렇지 그랬지만 지금은 뭐 그래도 저기 아주 아이고 그렇지 뭐 흘러서 모르지만 이제야 뭐 왜 내가 까불어 쳐야지 어째. 내가 이집 까불지 그렇게 꼼짝도 못하고 힘들었어요.
나이 어린 동생 막내 동생 나 뭐 많은 동생이랑 뭐 똑같어.
내가 나이 먹어가지고 먼저 시집 와가지고 우리 시아버지네 또 신식이 되네. 그래도 참 시식이라 하나 그래서 아주버님이 했네. 아주버님. 그렇지만 또 나이 어린 형님 내가 또 와가지고 내가 아이고 그래도 내가 그거서 또 고민 많이 했어.
그래도 형님이 마동서도
고민 많이 했다니까.
심부름 그전에 시겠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또 심부름 더 해줘야지 못해.
이제 안 해.
돈할 때고 삐지 말고 소리 지르지 마라.
안 해. 아이 안 돼. 이제는 안 해.
소리 지르지 말고 삐지 마라.
이제 안 돼.
그것도 또 찜치도 갈라도 소리.
그래야지. 여기다 따라. 이거.
말도 말아요. 이래서 우리 막내 동서를 미워할래 미워할 수가 없어요.
형님은 거기서 뭐 하세요?
나는 모기 기다립니다.
모기요?
예.
안주 안 와요?
왜 아무 바람이 안 오네?
하기 형님은?
안에 있겠지 뭐.
있다고요?
안에 있겠지 뭐. 들어가 봐.
그 형님 다리 아픈데 같이 들어갑시다.
앞에 가고 나 또 모기 좀 기다렸다 가.
기다린다고요?
야, 모기 시간이 안 됐어. 내가 뭐라.
아이고, 저 모기 총각 차원에 퇴근하고 오는 거래요.
저요.
왜 나와 계셔?
자네 장가 간다고.
장가 가는 게 아니고 선보러 가는 거지.
시험 보러 왔다고.
선보러 가는 거야.
장가 오면 안 가나?
예.
얼굴 보면 다 장가 가는 거래.
잘 되기.
옛날에 우리 때는 그때는 뭐 그래 뭐 다 가는 거래.
소문낸 건 아니죠?
소문낸 거 아니지.
아니, 전국에 소문난 지 벌써 2주입니다.
더 가자.
<laughs>
모기 와서.
아침 들으라 배시가.
할머니 좋았어요.
오늘은요, 둘째 동서 집에 모였어요.
뜸 좀 뜨려고 왔는데.
수고 많이 형님 수고 많이.
뜸 좀 떠드리려고 왔는데.
다들 모기 총각만 기다렸어요.
모기가 또 떠준다네.
아이고 고마.
돌팔이가 뭐 사지를 하겠나? 또 개인 돌팔이 개 서던 도둑이 뭐 사람 잡는다.
저런 시에 또 땀을 다.
아이고, 안 된다.
우리 모기 총각은요, 포크레일 하는데요.
저.
뜸 뜨는 것도 잘하지 뭐요. 전에 배웠대요. 눈 씻고 봐도 이만한 총각이 없사.
뭐 돌팔이지 뭐 <laughs> 내가 있어요.
돌팔이. <laughs>
또 날 좀 떠줘. 막내라고 이놈의 시부를 쏘다 시기 먹이면서도 어머나 떠주네야.
막내 부추 이 사람아.
한 번 떠주는구나. 우리 떠줘.
막내 신부는 뚝들
막내 잘못해가지고 집 건강해가지고 심부름 잘해주고.
아이고, 그래 시부름 자꾸 시키려고. 그 팔이 괜찮아요.
목적이.
다리.
막내가요, 나이만 많지 올라요 올라.
아유, 아유.
뭐가지 다 들어간다. 아이고. 막내가 응사도 치고 잘난 두 방 뜨고.
막내 본래 응설 세만해. 너무 심해. 막내 대화가 들은 많이 응설 쳐.
그리 막내지면 딸리 막내인가. 아유. <laughs>
그러니 그 막내 해가지고 막내 응설 써.
아이고 형님네도 응사를 쓰시대. 아까 이 형님네도 막 응사를 막 써대야 돼. 아다다다다다다다 이랬어요.
얼마나
아까 술.
나는요 엄살 아니래요. 진짜 따끔했어요.
해야지.
우리 모기하고 옷도 대 이렇게 친해졌지.
모기가 뭐 하여간에 가가지고 할머니를 하도 잘하니 할머니 뭐 아무 애야치 주무가지고 이래 그 모기 총가지고 친해졌지 뭐.
예. 예.
집에 어머니 같으니까 그렇지. 그 혼자 있으면 다 심심하잖아.
그래 맞아.
영감도 없지.
누가 뭐 아는 거 잘 내가.
영감 없이 산 지 오래됐어.
손주 다 밖에 나오고 있고 제가 대신에 손주 노릇 하면 되지 뭐.
그래. 아이고 고맙다.
모기총각은요, 서울서 살다가 4년쯤에 다시 여기로 왔잖소. 할머니들 안쓰럽다고 잘 챙기지 뭐요. 그래서요 우리 세동서는요 모기총각 많이 이뻐.
목에 갇혀 장에 간다며.
할머니 얘기 안 했다며. 다 소문나놓고 어떡해.
뭐 소문내야? 누가 소문내노?
소문 내야 장결까지. 저한테 소문 안 내면 장
입접시 단디 시켰는데 막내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영감이야야 우리 뭐 그래 한번 주문만 봤나?
영감 못 보자 모가지가 무거운 거.
옛날에.
오늘이 그날이래요. 모기총각 선보는 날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순 없잖소.
뭐가 우리 왔다.
할머니 왔다.
우리 왔다.
할머니 웬일로 오셨어?
뭐가 시험 볼 좀 준비 다 됐나?
지금 뭐 다 하고 있잖아.
나 하다가 이쁘다.
앉아봐. 우리 이것저것 준비해가지고 와서 목이 치장캐를 주려고. 시험 보려고.
뭐가? 오늘 선물 내가 이게 내 때 준비해가지고 왔다.
이 내가 좋아하는 색깔 하늘 색깔인데.
에이, 그래도
신발 하나 그래도 뭐 좋으나 안 되는 사가지고 왔네 보래. 신 마음에 드는지 없던지.
느리느리 걸은 게 마음에 들란가?
고마웠어 어떡해 할머니.
나는 이 머리 해주려고 머리 시작해 주려고.
그럼 발라줘야지 할머니.
얼른 양복 입고 와. 이 바르려면.
예.
미리 앉아봐고.
그 새슬라이가 아주 몰래 가지고 그런구만.
나와라 나와. 아,
와, 멋져지셨네요.
촌스러워. 막내가 고른 넥타이. 아이고 인물 배렸어.
아이고 이쁘다. 이.
그만 그만하면 된다.
내가요 머리라도 서울 남자들처럼 만져줘야겠어요. 텔레비전에서 보니까 이리 하던데.
한 금방 보이지 못하네. 새슬람들은 날 좀 지나치면 안 되네.
이쁘다.
이쁘다.
어느 님 해미가 아 잘 나왔다. 어느 님 해미가 아들 잘 나왔다.
서울 남자 스타일하고는 조금 거리가 조금 있어요.
국수 먹는다. 먹어도 남는다.
이게요 시장에서 35,000원에 하는 길이에요.
아유, 광이 번쩍번쩍.
예. 딱 맞아 할머니.
아이고 고맙다. 그러니까 내 색깔 마음에 든대.
목이 해주는 건 안 아까워. 인물이 훤해졌네.
뭐가 어떤 각이 어떤 거 좋노?
이쁜 아가씨가 낫지.
이 머리 이쁜 아니다.
좋다.
마음씨 좋고 튼튼하고 살림 잘 사고.
마음 좋고 튼튼하고
팔도 굵고 엉기 두툼하고 허리 크고 이런 여자가 좋네.
애 잘 놓게.
예. 멋져요.
하잖아 애만 하나.
그래 멋져요. 애기 낳아야지. 애기 낳아야지. 아무도 아니라.
이 고상 안 시킬 테니까네. 내한테 나는 돈만 벌어줄 테니까네. 살림이나 살아주고. 그래 달라 이러면 된다.
어머니 이제 손 잘 보고 올게요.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화이팅!
어떤 처녀가 나올지 몰라도요. 그 처녀 땡 잡았어.
우리가요 얼마나 궁금한지 엉덩이가 들썩거려가지고요. 시장도 볼 겸 온 거래요.
그러니까 따라오신 거죠, 지금 여기 선보는 장소에? 그 다방에.
몰래?
여자는 여자가 봐야 알지. 어디 보자.
아, 저기 있네요. 네. 잘 보고 계시죠?
아이고, 아가씨가 얼마나 이쁘간데 할머니들 온지도 모르나.
아가씨 튼튼하고 좋아.
튼튼하고.
모기도 되게 잘해. 이 됐어.
모기 총각 선보는 게 우리가 아는 것만도 10번도 더 돼요. 이번에는 잘 돼야 될게.
왜 모기가 안 오는 거 대다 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해서 봐야 되는데 왜 안 오노? 보자. 오나 안 오나? 올 때 되는데 왜 안 오노?
우리 큰 동생인데 다 전화했는지 모르겠네. 연락했는지.
그 아가씨가 목인데 시집만 오면 내가 막내가 아니래. 막내가 아니래.
이 지랄을 모기보다
땡칠이 니도 어찌 됐나 궁금하나?
모기 오늘 기분 좋아가지고.
그렇게 말해.
우리가 더 가도 본치도 안 하고 앉아 얘기만 짜도 앉았더라만.
보다 안 오대. 모기 오면 약을 좀 올려놔야지. 할머니 가면 고맙다 소리도 안 하고 걷다도 안 보고 그지 아가씨하고 얘기하냐고.
맞아. 양은 맞아.
뭐가 얼른 와봐, 얼른 와봐, 얼른 와봐.
뭐가 얼른 와.
해가 아직 중천인데요. 모기가 벌써 왔어요.
근데 돌아오도 물어봐.
알았어.
아들 됐어. 어떤 아가씨인동.
나이 몇 살인데?
학원 강사고 31살이래요.
어, 31살이고.
예.
아, 31살. 그래.
자네는?
아까 내가 보니까 그걸 맞대. 안경 보이 주야도
이모도
그거 어떻게 봤어?
좋고. 에이,
봤지?
좋고.
아이고, 맞지요.
아이고,
우리 그
저
자네는
봤는데.
둘이 뭐 저 둘이 얘기하냐고
얘기한다고 우리 보지도
얘기한다고 우리
식당하냐고
뭔가 그냥
아까 저 우리
할머니 걷다도
할머니도
아,
커피까지 먹고 왔네.
서운하셨나 봐요. 그 아는 척 안 하셔서.
춘야가 괜찮더라고. 아니, 우리 눈에 도 돼.
봤다 우리
엉덩이 크죠?
아이, 등발도 뭐 맞지 둘이 앉아보니 좋더라.
등발 좋고. 아, 등발 좋더라고.
정말 좋으나 뭐나 뭐 셋이가 좋더라.
아이, 셋이 진짜 우리 눈에 들더라.
등발도 좋고 인물 좋아.
전화번호 찍어가지고 와서 아가씨들.
찍어가자, 찍으리.
그렇지.
아이고, 안 찍을 택이 있는가?
찍어왔죠?
찍어왔지.
좋았지.
안 찍을 택이 있는가? 그만 얘기했는데.
아이고 좋더라. 아무튼 우리 대본 뜨긴 보니까네
맛있게 잘 먹었어.
네.
우리 눈에 들더라.
여기서 맛있게. 자주 만나야 돼.
아이고 우리 좋아한지 아나.
아, 저래 놓으면 다 그만 전화를 하고 뭐 그러지 뭐.
자꾸 봐야 정드는 길이에요.
그꼭 장가갈 해.
저번에 꼭 장사.
네, 노력해 볼게요. <laughs> 예.
아니, 한 번 만났는데 뭐 분위기는 벌써 결혼 날짜 잡은 분위기예요.
그 우리 할머니 웃음이게.
그거 가서 우메
오늘은요 왠지 마음이 허전한 게 집에 가기 싫젠수. 그래서요 여직 동서들하고 있어요.
우리 그전에 이제 모기 보니까네 우리도 저 영감 생각이 남편 신랑 생각이 나네.
응. 나중에 뭐나?
우리 이뻤는데 그래도 신랑 이뻤대.
이쁘 개코 이뻐.
아이고 이뻤지요.
우리 동생 우리 시아집이는 진짜 이뻤어.
이뻤어.
진짜 이뻤어.
아이고 이뻤어. 진짜 이뻤네.
우리 영감 이쁘지 않았어?
왜 신랑 생각이 나는가?
에이구 깐 나지만 어떡하는 거 좋았는데 뭐 할 수 없지. <laughs>
우리 아주버니 언제 돌아가셨지?
형님은 그 아주머니보다 내용이나 한 해 내용 들어갔었던가.
그럼 꽤 오래 한
그래요.
아이고.
30년 다 돼.
40년 막 30년이 넘지.
아무 원래 잊어버려, 우리 잊어버려. 그래서 지금 보고 싶어?
보셨지?
보고 싶다고.
살아온다면서 춤추지. 그렇지만 살아오는가 이제는 그만이지.
그렇게 보고 싶어도 그렇게 보고 싶어도 할 수 없고.
이제는 왜 그렇게 없고 뭐 아무튼.
그래 사다 사다 내 몸 건강하다 사다가 언제라도 할머니 영감 만들 때 있어.
자식.
영감 생각하고 노래 한마디 해봐. 그전에 잘했지.
아이고 잊어버려.
아니, 셀로, 그거 셀로 돼.
셀레 셀레 해라. 셀레 한마디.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정달새가 울어 울어 이걸
산골짜기로 시집와서요. 한 집안 며느리 같이 산 지가 60년이 다 됐어요.
때 어예 얼씨고 타는 가서 여름에 봄사랑
막내 동서랑 나랑 일찍이 혼자 되고요. 둘째 동서 서방님이 우리까지 돌보느라 애썼어요.
낭군님 안 오고 서산에.
이제는요, 우리 셋뿐이네요.